슬아 위험하니까 여기 있으면 엄마 일하는데.
저렇게 아빠들은 시끄러워도 자요.
아빠 깨워.
깊이 자요.
아빠 해야지. 슬아. <laughs> 아빠 깨워.
아빠는 피곤하다.
아빠 깨워.
모닝뺨. 저 때 많이 때려야 돼요. <laughs> 모를 때 많이 때려야 아, 그럴 수 있어요.
어, 그래서 내가 맷집이 좋아졌나? 어, 맷집이 좋아졌어.
어.
자기야, 나 밥할 동안 슬아 좀 놀아줘. 어?
응. 일어날까? 나갈까? 어? 나갈까?
어, 엄마.
어떡해.
어, 서러워.
아이고.
아무것도 아빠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울어. 누가 보면 아빠가 꼬집은 줄 알겠어.
아이고.
이십사 시간 엄마를 찾아요. 잠깐 보여주고, 잠깐 애기 보려고, 잠깐 뽀뽀하고 끝. 아빠 껌딱지였는데 엄마가 없으면 안 돼요.
서운하겠다, 아빠는.
그러네.